네, 이번 시간에는 인간 정보의 방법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인간 정보를 계속 예, 설명을 드리겠는데요. 어, 출제 경향 포인트를 보면은 뭐 정보관, 정보원, 공식가장, 비공식가장, 협조자, 예, 인간 정보의 장단점, 뭐 이런 굉장히 다양한 부분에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예, 정보활동에 있어서 이 우리 국내에서는 휴민트 쪽이 워낙 예, 그 주를 이루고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한 아, 세밀한 예, 그러한 예, 준비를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. 우선 예, 이 정보관, 예, intelligence officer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. 예, 정보, 정보기관의 정규 직원으로서 정보활동을 한다. 어, 이 뭐 계약직이라든가 이런 예, 이 사람들은 정보관이라고 하지 않습니다. 예, 에이전트는 어떻게 보면 이제 계약직에 더 가까워요. 어, 왜냐면 예, 계약과 함께 예, 사실상 고용이 되고 또 해고가 되는 아, 이러한 예, 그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. 어, 계약직으로 어, 이렇게 활동하는 아, 이런 에이전트들이 예, 자기가 어, 정보기관 요원이다. 어, 뭐 이렇게 예, 자신의 신분을 과장을 해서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긴 한데요. 철저하게 이제 보안 사고죠. 자신이 예, 이러한 계약 관계는 비밀 계약인데, 비밀 계약. 그래도 절대 노출을 해서는 안 되는 거죠. 이 정보관이라는 것은, 정보관이라는 것은 예, 사실상 이 말하자면은 예, 운영자다. 아, 운영자. 즉, 이 제가 이제 정보의 생산자라는 얘기를 많이 했었고요. 그것은 예, 이 지식으로서의 정보, 어, 이 부분을 설명할 때 어, 지식을 생산하는 사람으로서의 아이오. 하지만 이제 활동, 어, 활동하는 사람으로서의 이, 이 아이오는 말 그대로 뭐, 예, 뭐 수집이 됐던, 뭐 분석이 됐던, 어, 아니면 뭐 방첩이 됐던, 비밀 공작이 됐던 말 그대로 이제 운영자다. 어, 운영자. 예, 정보관은 예, 이 특히나 이 휴민트에 있어서 이 정보관은 어, 예, 그 어, 운영의 범위가 어느 정도냐, 이것은 예, 사실상 한정을 할 수가 없다. 즉 여기에 나오는 예, 이 에이전트의 에이전트의 예, 그 어떠한 예, 특성들을 보면요. 여기 이제 principal agent 나오죠. 정보관 지시사항 하부 정보원 관리. 이걸 갖다 줄여서 이제 피에이라고 이렇게 부릅니다.
이 피에이를 갖다가 이 정보관이 얼만큼 잘 운영을 하느냐, 그리고 얼마나 많은 예, 피에이를 운영을 하느냐. 어? 자, 이런 부분들이, 예, 이런 부분들이 예, 하나의 정보관의 능력을 나타내는데, 지난 시간에 제가 설명을 드렸던 예, 이 리하르트 조르게는 예, 아주 전설적인 그러한 그, 예, 정보관으로서 이 피에이만 해도 예, 열 명, 열 명 이상의 피에이를 운영을 했었고요. 이 피에이 산하의 에이전트만 해도 열 명씩 잡으면요, 이 조르게, 조르게 한 사람이, 예, 이 말하자면 공작망이죠. 백 명 이상의, 예, 이 에이전트를 운영을 했었던, 예, 이건 실화입니다. 실질적으로 그렇게 운영을 했었고요. 어, 진짜, 음, 뛰어난 그러한 정보관이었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. 어, 휴민트에서. 이 액션 에이전트는 이제 뭐 공작 활동이라든가 정보 획득이라든가 이제 이런 부분을 액션 에이전트라고, 서포트 에이전트는 이제 보조 요원이 되겠죠. 뭐 연락이라든가, 어, 어떤, 예, 뭐, 음, 공작 지원, 어, 뭐, 예, 서포트 에이전트는 이제 뭐 세이프 하우스의, 예, 뭐 운영자라든가 뭐 아니면 쿠리에르 연락, 연락 업무를 담당하는, 예, 그러한 그 에이전트라든가 뭐 등등. 액세스 에이전트는요, 대상 목표에 접근하는 임무 수행을 하는, 이건 굉장히 좀 독-, 독특한데, 어, 사실상 그 이 타겟을 갖다가, 타겟을 갖다가 이 정보관이, 정보관이, 예, 직접적으로 컨택을 하기가 굉장히 이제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사회주의 국가에서는 외국에, 예, 외국 이 외교, 외교관이다 이 자체를 굉장히 그, 예, 말하자면, 예, 꺼리고, 어, 회피하고, 어, 이러한 거부하는 그러한 태도가 워낙 강하기 때문에 사실상, 어, 필요한, 필요한 대상자가, 예, 타겟이 있다 할지라도 직접적으로 컨택을 할 수가 없죠. 어, 나는 뭐, 어, 예, 대한민국 외교관인데 당신을 만나고 싶다. 어우, 내가 만날 이유가 없다. Reject 바로 당하는 거죠. 자, 이런 경우가 이제 상당히 있을 수가 있다.